오늘도 반갑습니다. 아데만입니다. 다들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나요? 이제 올해도 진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러분 모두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아직 못 갔던 다크룸을 가볼 거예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하드 모드로 할 거고요. 클리어를 못하더라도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출발하겠습니다. 이야기 끝. 소행성도 재밌지만 레이저로 시작합니다. 몫이 참 좋은데 돈이 없어 아쉽네요. 바이러스는 우선 보류할게요. 상점은 꽝이네요. 주사기가 또 나왔어요. 바이러스도 먹으면서 약쟁이 세트를 노려볼게요. 공속이 올라가는 돌리씨. 악마방은 우선 패스하겠습니다. 어쩌다 보스방부터 왔네요. 보스부터 잡을게요.
삼십삼 퍼센트 확률에 천사방이 나와줬네요. 불심, 체력, 공격력, 유도까지 챙겨주는 아주 훌륭한 템이에요. 이제 천사들도 깨워서 잡을 수 있습니다. 천사들을 잡으면 희생방처럼 열쇠 조각이 나와요. 저 열쇠 조각은 다음 영상에 쓸 거예요. 오늘은 그냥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황금방을 안 갔죠? 갔다 와보겠습니다. 감염은 돌릴게요. 와, 태아 박사, 탐나는데. 오늘은 레이저가 더 땡겨서 안 먹겠습니다. 상점은 서울아트만. 세포 먹고 내려갑니다. 상점은 이번에도 꽝이네요. 이번에도 보스방부터 왔어요. 공격력도 벌써 쏠쏠하고 유도라 엄청 편하네요. 체력을 먹을까 말까. 돌려볼게요. 음, 임상시험, 약쟁이 세트가 벌써 완성이에요. 공격력이 벌써 이십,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령하기는 일단 보류. 배터리 채워서 다시 왔어요. 천칭자리, 모든 게 균등하게 조정돼요. 공격력은 망했지만 공속 미쳤다. 악마방 패스, 내려갑니다. 우선 칼방부터 갈게요. 오늘 조금 빠르게 넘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면 맞습니다. 최대한 시간을 줄여보려고요.
스팀 세일, 쓸 일이 없을 것 같아 돌려볼게요. 흠, 보류. 자꾸 보스부터 오게 되네요. 지난번에도 만난 이빨 손톱이에요. 먹고 지우개를 돌려볼게요. 짠! 책가방, 액티브를 두 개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내려갑니다. 이번엔 황금방부터 일단 보류할게요. 음, 맘에 안 드네요. 어어, 진짜 몇 번을 돌리냐. 오랜만에 달방에 왔어요. 여기도 돌릴 게 나왔네요. 아케이드방, 빨리 넘기겠습니다. 겨우 뽑은 스카톨. 아까 길 잃은 파리나 파리떼를 먹을 걸 그랬어요. 그럼 벨제붑 세트도 노려봤을 텐데. 소울하트 하나 챙기고 갑니다. 이젠 제발 좀. 이십 년 주사위는 저번에 해금한 아이템이에요. 픽업을 바꿔주는데 들고 가볼게요. 오늘은 다크룸에 갈 거라 반전사진으로 갖고 갈게요. 내려갑니다.
칼방부터 왔습니다. 돌리고 싶은데 다이스 배터리가 없어요. 오다가 잘못 눌러서 써버렸거든요. 체력이 필요하기도 하고 이속이 너무 빨라서 돼지기름은 먹고 갈게요. 열쇠는 배터리 채우고 돌려보겠습니다. 세라핌, 보조딜 같은 느낌으로 갖고 갈게요. 거지한테 아이템도 뜯고 갈게요. 십오 원으로는 부족했나봐요. 천사방 돌릴게요. 묵주, 소울하트 때문에 가져가겠습니다. 종이성냥은 어쩔 수 없이 먹고 내려가겠습니다. 금고에 열쇠 거지. 열쇠도 많은데 털어볼게요. 마지막 악마방은 들려볼게요. 둘 다 별로네요. 한참 고민했는데 계약을 갖고 가겠습니다. 금고방에서 소울하트 챙기고 염소 발굽은 왜 챙겼을까요? 이번엔 다크룸을 가야 해서 내려갈게요. 밥의 머리는 밥 세트 중 한 가지예요. 밥과 관련된 아이템은 폭탄과 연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다시 짠! 음, 다시 와볼게요. 음, 자석철. 삼 티어짜리라 우선 먹어볼게요. 아주 쉽습니다만 다크룸에서는 어떨까요? 다크룸도 체스트처럼 상자가 네 개 있어요. 차이점은 악마방처럼 체력으로 거래해야 하는 점이에요. 그리고 천사들을 잡고 만든 열쇠로 가운데 문이 열렸는데 메가사탄으로 가는 길이지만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아이템은 우선 육육육을 먹었고 밤의 영혼과 혈사포 중 고민되는데 혈사포는 저번에 보여드렸으니 오늘은 안 먹어볼게요. 레비아탄 세트 완성입니다. 처녀자리, 아까 천칭자리처럼 별자리 세트예요. 별자리 세트도 행성방을 해금하려면 모아야 되는데 다음에 기회가 있겠죠? 배터리가 다 찼으니 이 아이템 돌려보러 갈게요. 음, 둘 다 별로인데요?
또 밥 아이템. 아쉽지만 오늘은 못 모으네요. 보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다크룸까지 클리어 해봤습니다. 사실 이게 이틀째인 건 안 비밀. 다음엔 탐욕 또는 메가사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